광주시가 공공기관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전기차 충전 편의를 위해 공공부지 급속충전기 설치를 지원합니다. 광주시는 공공부지의 급속충전기 30기 설치를 목표로 총 3억 원을 투입해 50kW 급속충전기는 한 기당 1,000만 원, 100kW는 2천만 원의 보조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미세먼지가 적은 쾌적한 도심 환경 조성을 위해 전기자동차 보급 확대와 더불어 충전 인프라가 확충되어야 합니다. 시민들께서 어디서든 편리하게 전기차 충전이 가능하도록 전기 충전기 구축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광주시는 관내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지난 5월 급속충전기 설치 수요 조사를 실시해 부지 확보를 완료했으며 공용 급속충전기 설치와 운영은 공모를 통해 민간 충전 사업자를 선정한 후 추진할 방침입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민간 충전 사업자는 오는 30일까지 관련 서류를 작성해 광주시 대기보전과로 등기 우편을 통해 제출하면 되고 자세한 사항은 광주시 홈페이지 고시공고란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전기차 급속충전기 확충으로 시민들의 전기차 이용이 더욱 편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